온라인몰 에스에스지닷컴이 서울 성수동에서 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오프라인 행사를 열었습니다. 이 평소 인터넷으로만 주문하던 상품을 직접 맛보고 만져볼 수 있게 한 것인데요. 엠지세대 핫플레이스에서 젊은 층 고객과 접점을 넓히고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려는 전략입니다. 박주영 기자입니다.
쓱닷컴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이 마치 박물관처럼 전시되어 있습니다. 스타셰프의 요리부터 이마트와 연계한 신선식품, 다양한 뷰티 상품까지 고객들은 직접 눈으로 보고 맛보고 써볼 수 있습니다. 쓱닷컴이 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오프라인 행사를 열었습니다. 이번 행사는 컬리, 무신사 등 다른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뷰티, 패션 등 단일 주제로 페스타를 열었던 것과 달리 식품과 뷰티를 한자리에 모은 게 특징입니다. 주로 쓱닷컴이 독자 개발한 단독 상품과 이마트의 신선식품 역량을 선보이는 데 주력했습니다.
에스에스닷컴에서 선정한 엄선한 대표 브랜드와 상품, 그리고 식품과 뷰티를 총망라해서 저희들이 준비를 했고, 그 상품들을 고객들한테 이 오프라인을 통해서 소개시켜드리는,
쓱닷컴은 이번 오프라인 행사를 통해 고객과의 접점을 확대해 온라인 매출 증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행사 장소로 성수동을 낙점한 이유도 잠재 고객인 젊은 소비자들과의 접점을 마련하기 위해서인데요. 주 고객층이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이지만 팝업의 성지인 성수에서 행사를 개최함으로써 이십 대 젊은 층으로까지 확대하겠다는 전략입니다.
저희가 좀 대표할 수 있는 저희만의 차별화 상품에 대한 소개와 저희 SSG닷컴 플랫폼, 플랫폼에 대한 신뢰도를 좀 고객들한테 직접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고객에 대한 유입과 또 지금 우리가 준비한 상품에 대한 그런 부분들의 구매, 이런 부분들, 부분들을 통해서 매출도 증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온라인에서 한계가 있었던 고객 체험을 오프라인에서 직접 구현하고 다시 온라인으로 끌어들이겠다는 쓱닷컴. 이번 실험이 브랜드 접점을 확대하고 쓱닷컴의 성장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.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.